다른 사람들은 가볍게 툭툭 치면서도 아이언 제거리가 다 나가는데 나는 있는 힘껏 휘둘러도 7번이 120m도 안 나가 속상한 분들 많으시죠? 물론 아이언이 거리를 내는 클럽은 아니라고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거리는 나와줘야 그린을 공략하기 한결 수월해지는데요. 사실 대다수의 아마추어 골퍼들은 여러 가지를 고칠 필요 없이 한 가지만 수정하셔도 거리가 10m는 바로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 한 가지가 무엇일까요? 그 한 가지는 바로 클럽 헤드가 공부터 때리고 앞땅이 나는 정확한 다운블로우 컨택인데요. 오늘 영상에서 이렇게 정확한 컨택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현실적인 노하우들을 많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내용들은 바로 따라하기 쉬운 내용들이니 꼭 따라해보시면 쫀득한 아이언 손맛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아이언 컨택을 위해 어떤 게 중요한지 KLPGA 2승에 빛나는 한진선 프로의 설명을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세계 유명 골프정보 구독자 여러분. 저는 KLPGA 투어에 뛰고 있는 한진선 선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아이언 컨택이 정확하게 되려면 다운 블로우로 정확하게 맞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다운 블로우로 제일 치기 중요한 포인트는 제가 느끼기에는 손목의 각도인 것 같아요. 이제 뭐 예를 들면 어드레스 때부터 이 각이 있잖아요. 이 각이 끝까지 top에서부터 임팩트 때까지 유지가 되는 게 다운 블로우로 치기엔 제일 중요하지 않은가 싶습니다. 우선 어드레스 때 이 손목의 각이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이제 뭐 많은 분들이 코킹을 어떻게 하냐, 뭐 더 꺾어야 되냐 이런 말 정말 많이 하시는데 어드레스 때 이 각만으로도 충분하게 코킹이 된다고 생각해서 이 각을 유지하려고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한진선 프로가 정확한 아이언 컨택을 위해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어드레스 때 손목의 각을 백스윙부터 임팩트까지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 손목의 각을 유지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 이유는 손목각을 유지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 스윙의 최하점이 바뀌기 때문입니다. 아이언은 스윙의 최하점이 공보다 앞이어야 합니다. 이렇게 되어야 공부터 컨택이 되면서 앞땅을 때리는 정확한 다운 블로우 임팩트가 발생하죠. 그런데 손목이 일찍 풀리는 캐스팅 동작이나 scooping 동작이 나오게 되면 스윙의 최하점이 공보다 뒤로 변하게 되며 뒷땅을 때리게 될 확률이 급격하게 높아지게 됩니다. 그만큼 손목각을 유지한다는 것이 중요한 것인데요. 그럼 이렇게 손목각을 유지하면서 스윙하기 위해서는 어떤 점을 신경 써야 할까요? 한진선 프로는 이것을 신경 쓴다고 하는데요. 그것이 무엇인지 영상을 보시죠.
이 손목 각을 유지하는 거에 대한 기준이 솔직히 정말 어렵긴 해요. 왜냐하면 선수들은 정말 많은 연습량이 있기 때문에 항상 일정하게 유지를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사실 이 코킹이 되는 방향이 제일 중요한 것 같긴 해요. 이 각도가 물론 어드레스 때 그냥 말은 쉽죠. 이 각도로만 유지하면 된다인데, 뭐 실제로는 코킹이 이쪽으로 뒤집어지시는 분들도 있고 이게 뭐 위로 솟구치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사실 일정한 임팩을 내는 것 자체가 되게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어드레스를 잡았을 때 이 로고와 엄지 사이에 이 부분이 좀 위쪽으로 계속 볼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제일 좋지 않나 싶습니다. 포인트가 이건 것 같아요. 여기 엄지와 검지 사이 이 중간 부분이 최대한 이렇게 여기까지 왔을 때는 나를 좀 볼 수 있게, 좀 위쪽을 볼 수 있게 유지를 하면은 좀 올바른 방향으로 코킹을 할 수 있는 것 같고, 헤드가 좀 더 FM적으로 잘 들어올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한진선 프로는 손목의 각을 유지하기 위해 백스윙 때 손목이 꺾이는 방향에 집중하면 좋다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백스윙은 다운스윙의 길을 미리 예비해두는 것과도 마찬가지인데요. 백스윙에서 잘못된 길과 방향으로 올라가게 되면 다운스윙 때 제자리를 찾기 위해 불필요한 동작이 많아지고, 그렇게 되면 자연히 손목도 일찍 풀릴 확률이 높아지는 것이죠. 이렇게 백스윙이 올바르게 올라가는 기준을 왼손 그립의 엄지와 검지가 만드는 홈을 기준으로 하면 좋다고 이야기해주고 있는데요. 그 홈이 내가 처음 어드레스 했을 때 가리키고 있던 방향, 즉 내 몸을 계속 가리키게 해주면 좋다고 하죠. 그 홈이 처음보다 너무 왼쪽이나 오른쪽을 가리키게 되면 백스윙이 눕혀지거나 업라이트하게 들린 것이죠. 이런 기준을 가지고 백스윙을 들고 다운스윙까지 유지한다면 손목각이 먼저 풀리는 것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손목각을 유지하는 것 외에도 정확한 다운블로우를 위해 또 중요한 게 있다고 하는데요. 영상을 보시죠.
우선 체중 이동이 저도 제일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체중 이동을 잘 하려면 어떻게 움직여야 되느냐에 대해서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것 같은데요. 백스윙과 다운스윙을 사실 따로 나눠서 어떻게 뭔가 더 좋은 다운스윙을 만들어야겠다 이런 느낌보다는 저는 왼쪽 무릎이나 이제 코어 쪽에 힘을 주는 걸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백스윙 올라갔을 때 이 왼쪽 무릎이나 이 코어 쪽이 무너지거나 또는 너무 많이 이렇게 반대로 가던가 이렇게 되면은 다운스윙 할 때 중심축에 못 잡아주면서 왼쪽으로 힘있게 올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백스윙이 올라갔을 때 이 왼쪽 발에 힘이 더 실릴 수 있게 좀 더 이 각을 유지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백스윙 올라갔을 때는 이 왼쪽 골반, 무릎이나 발 쪽에 좀 더 힘을 많이 주는 느낌으로 해서 이렇게 발 빠서 오는 느낌으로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느낌이 제일 유지가 잘 돼야 다운스윙을 하더라도 이게 딱 기준점이 생기는 것 같거든요. 오히려 뭐 골반으로 밀어라, 뭐 뭔가 왼쪽으로 더 미는 느낌을 너무 강하게 주다 보면은 오히려 너무 다운볼을 맞으면서 공보다 너무 앞쪽을 맞으면서 좀 top ball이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적정하게 이 top 올라갔을 때 왼발이나 골반, 이 어드레스의 느낌으로 그대로 가는 느낌만 한다면은 항상 일정하게 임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예를 들면은 뭐 야구 선수분들도 여기서 가서 준비하는 게 아니라 가면서 벌써 나갈 준비를 하잖아요. 이거랑 되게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백스윙 올라가서 벌써 여기가 준비가 돼 있어야 일정하게 탕탕 이제 공 쪽으로 힘을 팡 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체중 이동의 중요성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올바르지 못한 체중 이동이야말로 정말 많은 골퍼들이 아이언 정타를 못 맞추고 뒷땅을 때리게 하는 이유인데요. 앞서 한진선 프로가 손목각을 유지한다고 이야기했었는데 그 손목각을 유지하는 걸 방해하는 대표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또 이 체중 이동을 올바르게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한진선 프로는 이 체중 이동을 잘하기 위해서 왼무릎과 코어를 항상 기준으로 잡고 백스윙과 다운스윙을 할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백스윙에 올라갔을 때 왼무릎과 코어가 버텨주며 왼쪽 발에 힘이 실릴 수 있어야 한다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왼무릎과 코어를 기준으로 잡는다는 것은 체중 이동의 타이밍과도 큰 연관이 있습니다. 보통 아마추어들의 경우는 체중 이동의 타이밍이 굉장히 늦습니다. 프로와 비교했을 때 프로의 경우는 백스윙 top에서 이미 왼발에 체중이 실리고 있는 반면 아마추어의 경우는 백스윙 top에서 아직도 오른발에 체중이 실려 있죠. 이렇게 체중 이동이 늦다 보니 임팩트 시점에도 왼쪽에 정확한 체중이 실리지 못해 뒷땅을 치거나 뒷땅을 치는 게 싫어 손목을 일찍 풀어버리는 scooping 동작이 나오며 정확한 컨택을 하지 못하죠. 체중 이동을 잘하지 못하면 손목각을 유지하기 어렵다고 했던 이유가 바로 이 때문인 것입니다. 이렇게 백스윙 top에서 이미 왼발에 체중이 밟히고 있는 느낌을 느껴야 정확한 체중 이동의 타이밍인데요. 한진선 프로의 말처럼 왼무릎과 코어에 힘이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하시면 올바른 체중 이동 타이밍을 가져가기 편하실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기준을 가지고 백스윙을 하는데도 계속 오버스윙이 되면서 백스윙이 무너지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 오버스윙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떤 점에 신경을 쓰면 좋은지 영상을 보시죠.
오버스윙에 대해서도 되게 고민이 많은데 저도 사실 오버스윙이 되게 고민이에요. 왜냐면 저도 좀 유연한 편이다 보니까 백스윙 했을 때 좀 과하게 넘어가면서 임팩트 할 때 되게 뒤집어지고 좀 정확한 임팩트 포지션이 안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예를 들면은 백스윙 할 때 어드레스 때의 이 손목의 각을 유지하라고 처음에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이 각을 되게 손 앞에 있는, 이 손과 몸이 앞에 있는 느낌으로 좀 유지하는 느낌으로 하신다면 오버스윙이 많이 되지 않을 거예요. 대부분 이 오버스윙이 된다는 게 몸이 도는 것보다 손이 많이 가면서 오버스윙이 많이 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손으로 뭔가 높이를 이렇게 조정을 하는 느낌보다는 좀 더 손을 쓰지 않고 몸이 도는 만큼만 해주신다면 훨씬 더 편안하게 칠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저도 실제로 연습을 많이 하는 게 이제 쿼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스윙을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했을 때가 임팩트가 정말 정확하게 맞을 수 있고, 그 상태에서 힘을 쓰는 법을 배운다면 굳이 백스윙 많이 가지 않아도 힘이 더 전달 잘 된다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연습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쿼터 스윙을 한다면 어깨 높이 L2L이라 그러죠. 어깨 높이부터 팔로우에서 여기까지 딱 이렇게 유지해 주는 게 좋은데, 이렇게 하면서도 사실 공을 정확하게 맞추고 힘을 실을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이거 자체가 헤드 무게를 정확하게 전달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다운 블로우로 치는 것과도 되게 연관이 많을 것 같아요.
네, 백스윙을 손이 아닌 몸을 기준으로 하면 오버스윙을 고칠 수 있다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손이 가는 양을 기준으로 백스윙의 끝을 결정하는 것이 아닌 몸이 도는 양을 기준으로 백스윙의 끝을 판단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죠. 아마 이 설명을 듣고 와닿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정말 대부분의 골퍼들이 팔이 얼만큼 들렸는지, 클럽이 얼만큼 뒤로 넘어갔는지를 기준으로 백스윙의 끝을 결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부터는 팔이 아닌 몸이 회전하는 것을 기준으로 백스윙의 끝을 판단하신다면 본인 신체에 맞는 알맞은 백스윙 크기를 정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를 위한 연습으로 쿼터 스윙 연습을 추천해주고 있는데요. 이 쿼터 스윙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백스윙 때 오버스윙 되는 것을 많이 교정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실제 스윙 때도 이렇게 쿼터 스윙을 한다는 느낌을 가져보시면 오히려 정확한 백스윙을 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쿼터 스윙 말고도 올바른 체중 이동을 위해 한진선 프로가 추천하는 연습이 한 가지 더 있다고 하는데요. 그것이 무엇인지 영상을 보시죠.
저는 그 스텝 스윙 말씀드린 거, 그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 그 동작을 했을 때 헤드 무게도 되게 잘 느껴지고 또 나만의 템포를 조금 더 쉽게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필드 나갔을 때는 조금 더 일정한 템포로 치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그 연습을 좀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 뭐 김혜은 프로님이나 이런 분들이 뭐 스텝 스윙 이런 걸로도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근데 저도 어렸을 때도 그런 연습을 정말 많이 했어요. 이제 다운스윙을 하면서도 이 체중이 너무 과하게 왼쪽으로 오는 것도 안 좋지만 또 반대로 뒤집어지는 것도 안 좋거든요. 이 중간점을 찾으려고 이 스텝 스윙 같은 느낌으로 좀 좌우의 움직임을 주면서 좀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거든요. 이렇게 어드레스 때 발을 모았다가 공을 우측에 놓고 백스윙 하면서 오른발을 보내면서 이런 식으로 치면 좋아요. 근데 이렇게 계속 연습을 조금 하다 보면 처음에는 공이 안 맞아요. 왜냐면 내 버릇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뭐 배치기를 하시는 분들이나 뭐 타이밍이 엄청 빨라서 급한 분들이나 정말 익숙하지 않아서 미스가 많이 나오는데, 이런 스텝 스윙을 계속 하면서 일정하게 치다 보면 내가 어느 타이밍에 공을 맞춰야 되는구나, 어느 타이밍에 이 체중 이동이 돼야 되는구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더 피드백이 오기 때문에 이런 연습을 좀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스텝 스윙이었습니다. 스텝 스윙은 정말 많은 프로나 교습가들이 항상 추천하는 연습 중 하나인데요. 발을 모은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하고 오른발을 디디면서 백스윙을 하고 왼발을 디디면서 다운스윙을 하는 것이죠. 한진선 프로의 말처럼 처음에는 공을 맞추기도 어렵겠지만 꾸준히 해보시면 올바른 체중 이동의 타이밍이 느껴지는 것은 물론 본인만의 스윙 리듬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체중 이동을 정확히 하면서 손목각을 유지할 수 있다면 정확한 컨택을 하실 수 있고 아이언 비거리가 어느 정도 늘어나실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를 더 할 수 있다면 완벽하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거리를 보낼 수 있는데요. 그 한 가지는 바로 헤드의 무게로 스윙을 하는 것입니다. 헤드의 무게를 느끼며 스윙하게 되면 비거리가 확실하게 늘어나실 텐데요. 이렇게 헤드를 던지는 스윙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게 중요한지 영상을 보시죠.
사실 그 헤드를 던진다는 느낌은 저 같은 경우에 너무 감각적인 거긴 하지만 손으로 뭔가 던지는 느낌을 가져가는 것보다는 탑에 올라갔을 때 이 왼 무릎과 코어가 되게 버텨주면서 끌어당기는 힘이 강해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여기서는 탁 펴지는 거거든요. 이러면서 이 헤드의 원심력이 생기면서 더 헤드 무게가 잘 느껴지는 편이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무릎이나 이 코어에 힘이 안 실리는 상태라면 되게 가져가기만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이렇게 거의 펀치샷으로 누르듯이 되게 헤드가 딱 전달이 돼야 되는데 실리지 않고 그냥 끌고 가는 느낌으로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코어로 그냥 버텨주기만 하면 헤드가 탁 쳐져요. 이 헤드 무게를 느끼려면 팔의 느낌보다는 조금 더 몸에서 많이 움직이는 걸 느껴야 될 것 같아요. 백스윙 할 때도 어느 정도 턴이 된다면 다운스윙 할 때도 지면 반력을 이용하면서 탁 잡아주면서 헤드 무게가 탁 쳐져야 이제 최상의 이제 헤드 무게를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한진선 프로가 코어로 버텨줄 수 있어야 헤드를 던질 수 있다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코어로 버텨준다는 것은 한마디로 브레이크를 잡아준다는 것인데요. 코어가 강하게 버텨주며 흔들리지 않는 중심축 역할을 해야 팔과 클럽을 채찍처럼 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가능하기 위해서는 중요한 한 가지 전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스윙의 순서가 지켜져야 한다는 것이죠.
한진선 프로도 손으로 던지는 것이 아닌 코어가 팔을 끌어당기는 느낌이라고 했는데요. 이렇게 다운스윙을 할 때 골반, 몸통, 어깨, 팔의 순서를 지켜줘야 코어로 브레이크를 걸어줬을 때 헤드를 정확히 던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시퀀스를 지키는 기초를 꾸준히 다지는 것이 헤드를 던지기 위한 지름길입니다. 앞서 한진선 프로가 알려준 스텝 스윙 연습이 이 시퀀스를 지키는 데도 정말 많은 도움이 되니 꾸준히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아이언 비거리가 고민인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오늘의 내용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다운블로우로 정확한 컨택을 하기만 해도 비거리는 증가한다. 두 번째, 다운블로우로 정확한 컨택을 하기 위해서는 체중 이동의 타이밍이 정확하며 손목각을 유지할 수 있어야 한다. 세 번째, 헤드의 무게를 느끼며 스윙을 해야 한다. 이렇게 세 가지를 신경 쓰며 아이언 스윙을 하신다면 전에 없던 손맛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아직 구독을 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저희 채널은 세계적인 선수들이 가지고 있는 본인만의 꿀팁을 생생하게 전달해드리니까요. 구독해두시면 놓치지 않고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세계유명 골프정보였습니다.